이제는 다들 아시다시피 한국은 국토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미국이나 일본 그리고 영국 등 여러 나라와 비교했을 때 아파트의 비중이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이런 아파트는 외국인들이 한국 여행을 처음 왔을 때 가장 놀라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아무래도 자신들의 주거 형태와 많이 다르기 때문이고 아파트도 아파트지만 높은 빌딩 숲은 외국인들에게 너무 삭막해 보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막상 아파트 내부를 들여다보면 외국인들의 생각은 백팔십 도 변한다고 하는데요. 왜일까요? 지금부터 해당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한국은 전 세계에서 아이티 기술 분야에서는 최고로 불립니다. 그리고 이런 뛰어난 아이티 기술이 각종 생활 환경에 접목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아파트가 처음 들어선 천구백삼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아파트는 수많은 변화를 거쳤는데요. 처음에는 단순히 집을 위로 쌓아 올려 거주 환경을 만드는 것을 아파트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육십칠 년 제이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 이후 한국은 아파트 건설을 더욱 촉진시키면서 외관뿐만 아닌 내부 시설 역시 다양하게 인테리어하고 바꾸며 발전을 이뤘고 한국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주 환경을 이 아파트로 꼽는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 중산층을 위해 최초의 중앙식 중온수 공급 보일러를 설치한 아파트 건설이 첫 번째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후 아파트 건설 기법 역시 변화했는데요. 천구백칠십일 년에 지어진 서소문 아파트의 경우 한국 최초의 선형식 아파트로 일자 형태로 아파트를 건설하게 됐고, 이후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한국 최초로 타워팰리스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하나의 아파트 단지를 형성하며 그곳에는 공원, 마트 등 각종 편의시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세탁소, 헬스장, 스크린골프, 유치원, 수영장, 바비큐 파티장 등을 만들어 아파트 주민들끼리 어울릴 수 있는 사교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런 변화는 비단 아파트뿐만이 아닙니다. 일 인 가구를 위해 생긴 원룸과 오피스텔 단지 내에도 가볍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휴게 공간이라든지 아파트처럼은 아니더라도 헬스장 등을 갖춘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겉으로 봐서는 그저 삭막해 보이지만 내부에는 이러한 모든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는 것을 보고 당연히 외국인들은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외국인들을 진짜 놀라게 만드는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실질적으로 주거하는 집안 내부 시설 때문인데요. 최근에는 내 집의 전등이나 보일러, 에어컨 등을 스마트폰 하나로 제어할 수 있는 아이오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에만 있던 것들이 이제는 새로 건축되고 있는 모든 아파트에 접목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굳이 엘리베이터를 밖에서 기다릴 필요 없이 집에서 버튼 한번 클릭하면 엘리베이터를 내가 있는 층으로 호출해 엘리베이터가 도착하면 나가서 타기만 하면 되는 아주 놀라운 시스템이 이제는 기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은 아파트만 그런 게 아니라 생활 전반에 아이티 기술이 접목되었는데요. 때문에 외국인들은 아이티 기술에 있어서는 감히 한국을 넘을 국가가 없고 도저히 따라갈 수 없을 거라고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의 아파트를 보고 놀라게 된 요소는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는 아파트 원패스 시스템에 대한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원패스 시스템이란 스마트폰의 블루투스 기능을 활용하여 굳이 직접 열림, 닫힘 버튼을 누르거나 현관 패스워드를 누를 필요 없이 출입문 근처에 가면 자동으로 문이 열리는 시스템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빠르게 발전하는 한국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놀랄만한 기술은 아닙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이런 보편적이라 할 수 있는 도어락 시스템조차 흔하지 않은 외국인들이 봤을 땐 대단하고 그저 놀라운 광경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이나 이탈리아, 심지어 가까운 일본 역시 아직까지도 무거운 열쇠 꾸러미를 들고 다니고 있다 합니다. 그 이유는 역시 못 믿어서라고 하는데요. 외국인들은 도어락이 굉장히 보안에 취약하다고 말합니다. 역시나 해킹 때문이라죠. 심지어 내 뒤로 누군가 지나갈 때 혹시나 내가 비밀번호를 누르는 모습을 보고 도둑질을 하지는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한국인들 중 그 누구도 이런 생각을 하기란 쉽지 않을 텐데 말이죠. 그리고 오히려 한국인들이 봤을 땐 그 무거운 열쇠 꾸러미를 들고 다니는 게 오히려 불편하고 그럴 바에 차라리 편안하게 도어락을 사용하는 게 백 배 천 배 낫다고 생각하는 게 보통입니다. 만약 열쇠를 잃어버리기라도 하는 날에는 어떨까요? 혹은 내가 열쇠를 집 안에 두고 나왔는데 내 가족이 그걸 모르고 문을 잠가버린다면 어떻게 하나요? 당연히 누군가 와서 문을 열어줄 때까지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막연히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고작 내가 열쇠를 들고 나오지 않았다고 자물쇠를 뜯어버릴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요. 하지만 외국인들에게는 아직도 열쇠를 들고 다니는 게 당연하고 이것만큼 믿을 만한 건 없다고 말합니다. 때문에 외국인들은 한국에 왔을 때 한국인들이 고작 내 자리 비밀번호, 심지어 지문인식, 그것도 모자라 블루투스로 문을 열어버리니 여러모로 충격받을 수밖에 없는 노릇이죠. 실제로 외국인들 중에서 이런 기술들은 이천삼십 년 혹은 외계인들이나 사용할 법한 기술이라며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에 흔해지고 있는 아파트 환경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아파트는 어딜 가더라도 최첨단 시스템을 갖춰져 있는 것 같던데요. 심지어 외관상 꽤 낡은 아파트처럼 보였지만 실내는 완전히 깨끗하고 최첨단 시스템을 갖추고 있었어요. 블라인드가 자동으로 내려오는 것을 보고 저는 기절할 듯이 놀랬습니다. 한국에 처음 와 오피스텔에 거주했을 때 굉장히 어색하고 낯설었습니다. 특히 도어락은 내게 많은 두려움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난 지금은 미국에서 열쇠꾸러미를 어떻게 들고 다녔나 하는 그런 생각밖에는 들지 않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말 살기 편리해서 좋을 것 같아. 저 나라는 도대체 어디까지 발전하려는 건지 정말 이제는 두렵고 걱정이 된다니까. 저 역시 마찬가지네요. 한국의 발전 속도와 발전하는 모습들을 보면 이제는 무서울 지경입니다. 한국인들 대체 어디까지 갈 건가요? 한국 아파트가 물론 좋다. 하지만 단점은 분명히 있어. 너무 비싸다는 거야. 한국이 물론 선진국이긴 하지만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주목받는 나라는 아니었는데 땅값이 비싸도 너무 비싸. 한국인들은 계속해서 편리함을 추구하고 그것을 위해 계속해서 발전하려고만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것 역시 당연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변화를 추구하고 받아들이는 습관이 얼마나 나라 발전에 중요한지 한국을 보면 단번에 깨달을 것입니다. 당신의 말에 하나를 더 보탠다면 한국인들은 그렇다고 해서 낡은 것들을 쉽게 버리지 않는다는 거야. 한국인들은 새로운 것을 추구하면서 동시에 낡은 것들 역시 품에 안고 계속 가려고 해. 실제로 저는 한국 아파트에서 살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았던 건 스마트폰 하나면 한국의 가전 대부분을 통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스마트폰만 있으면 집 안에 에어컨은 물론이고 티비, 보일러, 선풍기, 전등 모든 것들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내 주머니에 불룩 튀어나온 열쇠 꾸러미를 내다버리고 싶다. 무조건 열쇠가 최고로 안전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보니 정말 쓸모없는 생각이었던 것 같아. 아주 하찮아. 한국 사람들은 도대체 어디까지 가려는 거야? 집에서 엘리베이터를 호출할 수 있고 문을 손도 대지 않고 열 수 있다니 솔직히 지금도 믿어지지 않는 것 같아. 한국은 굳이 아파트가 아니라도 이런 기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원룸이나 상가, 심지어 우리가 사는 주택에서도 비슷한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어. 심지어 그 시스템을 설치하는 시간 또한 굉장히 적어 불편을 겪을 필요가 없다니까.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